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새로운 미래를 여는 키워드 이름감정원의 주기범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네.
네.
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대기업 총수 특집으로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, 네, 이름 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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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참 그 이름 다 어떻게 부모들이 지어주셨는가 모르겠습니다만 다 좋은 이름 다 주셨네요.
아,
아,
뭐 정의롭다.
네,
아, 예.
굉장히 의리가 좋다.
네,
음, 아,
사람 마음이 선하다.
음,
이 정의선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면은 굉장히 연구, 활동, 심성이에요.
예, 예, 예,
심성.
네,
예, 예.
굉장히 좋습니다.
아,
음,
심성이 좋으면은
네,
예, 예.
사업도 더 잘 되겠죠.
아,
음,
얼마나 좋아요, 사람이.
예, 예,
어,
그래서 이 정의선이라는 이름은 사업에 몰두를 하게 되는 그런
예, 예, 예,
음,
이름자를 가졌다.
아, 예, 예.
그렇게 보여지는 이름입니다.
음, 음,
아, 그럼 앞으로 뭐 발전 가능성은 더 많이 있는 건지 현대자동차가.
네. 아마 현대자동차에 지금 회장으로 지금 취임해 앉아 계시죠.
예, 맞습니다.
네,
네. 아마 그 현대자동차가 2030년,
예, 예,
네,
2031년에 사업 확장을 아주 크게 할 거예요.
예, 예, 예.
음,
옛날에와 우리 그 영화의 한 장면에서 제5원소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.
네, 네,
예, 있었습니다. 예,
거기 보면 자동차가 공중으로 하늘로 막 날아다니고 그랬었거든요.
예, 예, 맞습니다. 예,
지금 그 시대가 2030년, 31년에
예,
네,
현대에서 드론 자동차가 실용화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에너지들을 가져가고 있을 것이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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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오,
그래서 사업 확장을 반드시 가져가게 되는데
예,
네,
어떤 특수적인 변화,
예,
네,
그런 어떤 환경의 값을 현대자동차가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선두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.
예. 아,
오,
드론 자동차,
예,
네,
드론 택시,
예,
오,
드론 개인 비행기.
예, 아,
오,
네, 현대자동차 아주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될 것이다.
아,
정의선이라는 이분이 현대자동차의 회장으로 앉아 있는 이상은
네, 네,
아,
그렇게 미래의 발전성을 가져가게 될 것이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
아, 아,
아, 아. 그 마지막으로 뭐 조심해야 할 부분은 뭐, 마지막으로 뭡니까?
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분은 이제 건강적인 면에서
예, 예,
네,
간, 피곤하면 안 됩니다.
예. 아, 예,
아,
그래서 건강, 피,
예,
네,
혈압,
예,
네,
간을 잘 조정을 하셔서 간을 잘 다스리면 좋다.
예, 예.
그렇게
아,
음,
보여지네요.
아, 예.
아, 네, 원장님
네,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예.